Car Next Generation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를 사랑하고 최신 모델과 첨단 기술, 미래적인 디자인을 좋아하는 분들을 위한 최고의 채널입니다. 처음 방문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2026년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패밀리 차량, 완전히 새로워진 기아 카니발을 소개합니다. 2026년형 기아 카니발은 단순한 미니밴이 아닙니다. 이것은 럭셔리함, 편안함, 그리고 혁신의 상징이며 가족용 MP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기아는 다시 한번 SUV 스타일의 강인함과 고급 미니밴의 실용성을 완벽하게 조합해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완전히 새로워진 전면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새로운 기아 로고가 돋보이는 대형 그릴, 날렵한 LED 헤드라이트, 그리고 전면부를 가로지르는 미래형 라이트바가 인상적입니다. 차체에서는 더욱 날카롭고 자세는 더 넓고 안정적이며 floating roof 디자인이 SUV와 같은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2026 카니발은 이전보다 더 강렬하고 세련되며 자신감 넘치는 외모를 자랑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카니발은 또 한 번 감탄을 자아냅니다. 내부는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기아는 모든 탑승자가 더욱 편안하고 스마트한 주행을 경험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설계했습니다. 12.3인치 dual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통합하며 고급스러운 소재와 맞춤형 ambient light가 현대적인 분위기를 더합니다. 시트 구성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으며 특히 2열 독립 시트가 적용된 7인승 모델은 최고급 SUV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통풍 기능과 리클라이닝, 다리 받침대까지 갖춘 오토만 스타일의 시트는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고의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넓은 선루프, 스마트한 수납 공간, 그리고 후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가족 모두를 위한 세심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Powertrain으로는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엔진 옵션이 제공됩니다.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은 3.5리터 V6 엔진으로 280마력 이상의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친환경을 고려한 하이브리드 모델 출시도 예고되어 있어 성능과 효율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안전 및 주행 보조 기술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2026 카니발에는 기아의 최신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사각지대 모니터링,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첨단 안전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2026년형 기아 카니발은 스타일, 성능, 편안함, 그리고 혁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가족이 있는 분들이나 여유롭고 고급스러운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Car Next Generation은 오늘도 미래의 자동차를 여러분께 전합니다. 더 많은 흥미로운 리뷰와 최신 소식을 원하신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잊지 마세요.